자, K쿠마님 5성 합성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근데 우우룩님한테서 오 뭐고! 오, 왜 나만 안 줘? 아까 우우룩님이 다 빼먹었다 하려 그랬더니 지크 게이득이지. 느행님은 없어도 되긴 해. <laughs> 아, 아쉽다. 나머지는 안 떴네요. 그래도 지크가 얹었다. 게이득. 판운 놀아야지, 판운. 지크 몇 초죠? 2초 되네. 게이득. 물공증 3턴으로 늘어나는 거 아주 게이득이죠. 좋아요. 지크. 별로 알고 싶지 않아. 자, K쿠마님 합성해서 지크 하나 가져갑니다. 에반을 지크로 바꿀 때가 됐죠. 저도 지크 1초인데 그냥 써요. 개좋음. 1초여도 되더라고. 응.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